우리 주 예수여 슬픔에 지친 저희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참된 기쁨을 내리소서. 가난한 영혼이 당신께 의지하오니 우리 주 그리스도여 슬픔에 지친 저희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참된 기쁨을 내리소서. 우리 주 예수여 절망에 빠진 저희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참된 희망을 내리소서. 가난한 영혼이 당신께 의지하오니 우리 주 그리스도여 절망에 빠진 저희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참된 희망을 내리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여 절망에 빠진 저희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참된 희망을 내리소서.